당에서도 굉장히 갈등이 있고 부글부글 하는데 서로 이야기를 안 하는 그런 관계 저는 가장 위험하다 봅니다. 그런데 이번 전당대회를 통해서 의견이 다 다른 부분이 있다는 것이 노출은 됐지만, 그러나 그런 것들이 화합하는 과정에서 저는 오히려 더 좋다. 오히려 털고 갈 것은 이제 털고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장이 전당대회를 통해서 저는 마련됐다고 보고, 분당이라는 것은 사실은 저희가 볼 때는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제도적으로 굉장히 어렵습니다. 조직이라든지 재정이라든지 이런 면을 이제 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현역을 비롯해서 정치인들도 여기에 동조하는 세력은 극히 좀 드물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지금 개혁신당이 있습니다만 대한민국 정치사회에서 3당의 성공 가능성은 극히 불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동조할 세력도 없기 때문에 분당의 가능성도 저는 거의 없다. 지금까지 어떤 탄핵 국민을 둘러싼, 그리고 발언과 행동을 둘러싼 새 지도부에 의한 징계의 가능성은 있을 수가 있다. 그걸 통해서 어느 정도의 좀 갈등은 여전히 남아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번 전당대회를 통해서 확실히 조금 당이 새로워지면서 뭔가 좀 해보자, 싸워보자, 견제하자, 이런 어떤 의지는 팽배해진 것 같습니다.